그 다음에 그런 A/B 테스트가 가장 기본적이긴 한데 이제 그런 테스트를 했을 때 테스트 결과를 갖고서 이제 테스트가 나왔으면은 이게 과연 아까 그 스타 버즈 같은 경우도 가격을 내려서 아니 한 10잔 정도 더 팔았는데 이게 과연 통계적으로 의미가 있는 거라고 봐야 될까? 10잔 정도 더 판 거를 아, 이게 뭐 효과가 있어요 라고 이제 할 수가 있는 건가라는 걸 확인해야 되겠죠. 그런 게 이제 결국은 통계니까. 그럼 그 실제 효과 있어요 없어요라는 걸 할 때 쓰는 방법이 일단은 효과가 없어. 원래 이게 변화가 없어. 귀무가설. 다시 말해서 이 걔는 그냥 우연일 뿐이야 라는 그 상태의 분포, 그 상태의 분포를 보고 이제 대립가설은 아니야 이거 뭐 효과가 있어 라는 건데 그 귀무가설 상태의 분포가 이렇게 됐는데 아 우리가 테스트했더니 그 결과가 요만큼 나왔어. 에이 이거는 뭐 우연일 가능성이 많네. 근데 요만큼 나왔어. 아 이건 요 모양 요 분포로는 참 나오기 힘든 일이야. 따라서 이건 효과가 있다고 보고 싶어. 볼 거야 라고 이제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. 근데 선택을 할 때 그러면 어느 정도 요 위치는 보통 많이 쓰는 게 p-value 뭐 5, 5, 0.05, 5% 뭐 하기도 하고 1% 하기도 하고 해요. 그건 뭐 하고 싶은 마음에 따라서 하는 건데 많이 이제 하다 보니까 뭐 5% 얘기를 많이 하긴 하는데 그게 딱 정해진 건 아니다 이거죠. 근데 좀 더 엄밀하게 하고 싶으면 좀 더 다르게 하실 수도 있는 거고. 그 1A하고 2A는 아시죠? 이 양쪽 이 커도 좋고 큰지 작은지 몰라. 이쪽으로 예외, 여기서 벗어났던 것만 이제 할 때는 양쪽 그 검정을 하는 거고, 요쪽 아니 이게 우리는 큰 거에만 관심 있어. 그럴 때는 단측 검정 이쪽 이제 작은 것만 관심 있어. 그럼 이쪽 한쪽으로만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 R function에서는 이제 디폴트로 이원 검정을 하게 돼 있으니까 R function에서는 이제 그 혹시 한 단측 검정할 때는 옵션을 줘야 됩니다. 이게 뭐 two side false 뭐 그런가 뭐 less하고 greater가 있구나. less greater 뭐 two side 뭐 이런 식으로 옵션들이 있어요. 자, 임의성에 대한 뭐 과소평가 이런 실제 이 숫자 갖고 딱 그 이런 귀무가설이나 이런 분포 갖고 이렇게 엄밀하게 하는 이유는 사람들이 그냥 약간 임의로 이런 우연히 일어날 수 있는 거를 과소평가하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숫자로 이제 한다라는 얘기인 거고요. 뭐 예를 들어서 그런 예도 있죠. 그 전에 vast search effect 같은 것도 했었죠. 막 하다 보면 한 번은 나오긴 나오거든요. 근데 그거 딱 나오면은 아우, 뭔가 있는 것 같아. 그렇게 착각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대표적인 경우가 이제 어떤 사람이 가끔 나오죠. 몇 년에 한 번씩 경제 불황을 예측했다. 그래서 막 유명해요. 주가가 이제 떨어질 걸 예측했다. 예측한 건 맞아요. 맞아요. 근데 그 사람은 100번 예측 중에 한 번 맞은 거야. 근데 아, 저 사람 잘 맞춰 라고 이제 그렇게 착각하는 경우가 많다 이거죠. 엄밀한 숫자를 갖고 이제 좀 해야 되고, 대표적인 게 여기 도박사의 오류라고 이제 하는데, 도박사의 오류가 어떤 건지 혹시 아세요? 저 말이 좋더라고요. 여기 잘 정리돼서 그냥 따왔는데, 우연이란 거는 기억도 없고 양심도 없다. 자, 볼까요? 1913년 실제 몬테카를로가 이제 유명한 도박 도시잖아요. 이제 그 룰렛 게임이란 게 이제 빨간 데가 있고 검은 구슬이, 검은 쪽이 있잖아요. 딱 던져서 이제 빨간 데 들어가느냐 검은 데 들어가느냐 걸어서 이제 그거에 돈 받는 거잖아요. 물론 딱 숫자까지 맞추면 더 배수가 높고 그렇게 하지만은 20번이나 연속으로 검은 데 간 거예요. 자, 그럼 이제 다음 돈을 걸 때 어디다 돈을 걸 거냐? 어디다 돈 걸 것 같아요? 많은 경우에 이제, 이제, 야, 이게 진짜 20번이나 검은 데, 검은 데 떨어지니까 이제 진짜 이제 붉은색에 올 거야. 자, 너무 확률이 높아. 붉은색에다가 왕창 돈을 건다 이거죠. 근데 그 다음도 또 검은 데다 이거죠. 왜 이런 생각을 하느냐. 야, 이쪽에 그 확률이 2분의 1이고 저렇게 많이 나왔으면 이번에는 저렇게 아닐 거냐. 아, 당연히 반대게 나와줘야 이제 확률이 맞지. 아니다 이거죠. 각각의 인디펜던트한 그 상황은 그 전에 그 까만 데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모른다 이거죠. 기억이 없어요. 그리고 또 양심도 없어요. 뭐냐면은 양심이 없다고 얘기하는 거는 요새는 안 그렇지만은 예전 같으면은 이제 그 아들 선호 사상이 있어갖고 그 딸을 아들 낳을 때까지 낳은 집들이 있어요. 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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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그러다가 아, 이제는 확률상 이제 아들 나올 것 같아. 아니다 이거죠. 양심도 없어요. 그냥 딸을 낳았으니 이번엔 아들이다. 아니, 그런 것도 없어요. 요새는 이제 그 뭐 그런 게 없지만 오히려 Bayesian rule을 사용하면은 그 전에 딸을 낳았던 그 부부인 경우는 그 다음도 딸 확률이 높아요. 왜냐하면 뭔가 거기에 영향을 준 게 있다고 생각하는 게 Bayesian이니까. 그리고 주식 같은 경우도 그 전에 오른 주식이 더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는 게 Bayesian이에요. 사실 실제 만약에 투자를 한다고 치면은 Bayesian 방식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.
나중에 그 뭐 혹시나 뭐 주가가 내렸으니까 오를 거다 아니에요. 내린 놈 더 내릴 가능성이 높아. 왜냐하면 내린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. 예를 들어서 지금 없어지지만 한진해운 같은 경우 주식이 좀 내렸어요. 아, 이제 내렸으니까 다 오르겠지. 아니에요. 장사가 안 되니까 내린 것밖에 없어. 안 내린 이유가 있어서 내린 거니까 그걸 갖고 이제 뭐 그 랜덤 walk, 아까 얘기한 capital asset pricing model 한 것처럼 random walk가 아닌 거예요. 이게 이제 도박사의 오류인 거고, 저런 이제 오류가 없이 이제 해야 되니까 그 정확하게 숫자 갖고 검정 방법이라든가 분포를 봐서 그에 맞춰서 우리가 통계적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 라고 이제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.